매 끼니 조미김을 찾게 되는 여러분, 요즘 혈압이 예전 같지 않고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 느낌이 드시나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고들 하지만 정말 그저 나이 탓일까요? 혹시 매 끼니 드시는 조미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조미김이 혈관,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반드시 체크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 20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해왔고요. 저 자신도 현역 의사로서 여러분께 과장 없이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만 보시면 조미김 섭취와 관련된 핵심 행동 두세 가지를 바로 실천에 옮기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한 달 안에 혈압이나 부종 같은 변화를 몸소 느껴보는 것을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 그 자체는 좋은 식품입니다. 바다의 채소라고 부를 만큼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열량도 낮은 편이죠. 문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형태가 조미김이라는 점입니다. 바삭하고 고소한 맛을 위해 소금과 기름이 더해지면서 혈관과 심장에 불리한 조건이 생깁니다. 여기서 반드시 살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나트륨, 산패된 기름, 과다 섭취. 이 세 가지가 겹치면 혈압이 들쭉날쭉해지고 혈관벽에 염증이 생겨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개인차는 있지만 고혈압, 심장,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특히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가장 먼저 짚을 것은 나트륨입니다. 조미김은 겉면에 소금이나 간장 양념이 얇게 발라져 있습니다. 겉보기엔 양이 아주 적어 보이지만 그 얇은 막이 생각보다 짭니다. 대략 작은 조미김 4-5장만 드셔도 나트륨이 꽤 들어옵니다. 문제는 김만 먹고 끝나는 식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밥, 국, 김치, 젓갈과 함께 올라오면 전체 염분은 눈덩이처럼 늘어납니다. 하루 총 나트륨 권장량은 약 2000mg인데 김을 습관적으로 먹는 분들은 다른 반찬까지 합쳐 쉽게 이 수치를 넘길 수 있습니다. 나트륨이 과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벽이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아 탄력이 떨어지며 장기적으로 동맥경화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결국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큰 사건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짜다라고 느끼는 감각만 믿지 말라는 겁니다. 기름과 바삭한 식감이 짠맛을 둔감하게 만들어 실제보다 덜 짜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64세 남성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퇴직 후부터 아침마다 얼굴이 붓고 혈압이 들쭉날쭉하다며 오셨습니다. 짜게 안 먹는다는 확신이 있었지만 식사일지를 같이 써보니 패턴이 보였습니다. 아침에는 김을 반 봉지만 드셨고 저녁에는 TV를 보며 두 장씩 계속 집어 먹다 보면 10장이 넘어가곤 했습니다. 우리는 김 전용 작은 접시를 하나 정해 하루 목표량만 미리 올려두고 접시가 비면 끝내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김을 먹는 끼니에는 국물은 맛만 보고 내려놓고 젓갈은 한 점만 집도록 했습니다. 2주 뒤 아침 혈압 평균이 약 7에서 10 낮아졌고 얼굴 붓기도 덜했습니다. 모든 분께 같은 수치가 나오진 않지만 감각이 아니라 총량을 숫자로 관리하면 변화가 시작된다는 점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둘째는 기름의 산패입니다. 조미김의 풍미를 살리는 참기름과 들기름은 공기, 빛, 열에 노출되면 쉽게 변질됩니다. 변질된 기름은 과산화물 같은 산화생성물을 만들고 이것들이 몸에 들어오면 혈관 내피를 자극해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관이 거칠어지면 피가 지나가기 불편해지고 끈적해진 혈액은 혈전이 생길 가능성을 키웁니다. 겉모습만으로 신선도를 100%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보라빛으로 탁하게 변하거나 기름 쩐내 같은 비린 향이 나면 그냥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맛이 괜찮은데요? 라고 하시지만 짠맛과 고소함이 미묘한 변질을 가려버리기도 합니다. 특히 대용량을 사서 오래오래 먹는 습관은 산패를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69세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손주들이 김을 좋아해 대용량을 사두고 가스레인지 옆 찬장에 보관하셨습니다. 처음엔 멀쩡했지만 열흘쯤 지나면서 누린내가 나기 시작했고 본인은 조금 다르네 하면서도 계속 드셨습니다. 그날 밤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잦아졌고 다음날 오전에는 이유 없는 답답함을 호소하셨습니다. 보관 장소와 기간을 확인하고 바로 소포장 위주로 바꾸고 남은 것은 밀폐해 냉동실로 옮기도록 했습니다. 꺼낸 김은 일주일 안에 소비하고 색이 탁하거나 보랏빛이 돌면 미련 없이 버리기로 했습니다. 이후 같은 브랜드를 드셔도 쩐내가 사라지고 위장 불편감도 잦아들었습니다. 개인차가 있으나 보관 환경과 소비 기간을 관리하면 불필요한 염증 자극을 줄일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셋째는 과다 섭취입니다. 몸에 좋은 것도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조미김은 기름이 입혀져 있어 열량과 나트륨, 그리고 해조류 특유의 요오드 섭취가 한꺼번에 늘어납니다. 요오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에 꼭 필요하지만 과하면 오히려 갑상선 기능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 병력이 있는 분은 의료진과 상의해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또 김을 간식처럼 습관적으로 계속 집어먹다 보면 생각보다 빨리 봉지가 비고 그만큼 염분과 기름도 같이 들어옵니다. 밤에 출출하다고 김을 드시는 습관은 다음날 아침 붓기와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55세 여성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피로가 잘 풀리지 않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졌다며 내분비과 의뢰로 오셨습니다. 건강식이라고 믿고 미역국, 다시마, 조미김을 조금씩 자주 드셨는데 그 조금씩이 하루 전체로 합치면 상당한 양이었습니다. 우리는 저녁 시간대에 김과 미역국을 우선 중단하고 아침과 점심에 소량만 허용하되 무조미 구운 김 중심으로 바꾸었습니다. 단백질과 채소를 보강하고 요오드가 많은 해조류의 횟수와 총량을 줄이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8주 뒤 피로감이 완화되고 모발 빠짐도 체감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담당 내분비과와 상의하며 식단을 유지하기로 했고 본인은 건강식도 총량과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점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며 이런 반론이 떠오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번에 몇 장 안 먹는데요. 적게 먹는 날도 있지만 김은 습관성 섭취가 많습니다. 한 끼에 적게 먹더라도 하루 두세 번 반복되면 총량이 늘고 다른 짠 반찬과 합쳐져 전체 염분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저는 소금 따로 안 쳐요. 조미김은 이미 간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소금을 치지 않아도 기본 염분은 들어오고 국물이나 젓갈과 같이 먹으면 합산량이 증가합니다. 혈압약 먹으니 괜찮겠죠? 약은 치료와 보호를 위해 쓰지만 짠 식사가 반복되면 약효가 눌리는 일이 생깁니다. 약을 드시더라도 생활 속 염분 관리가 병행되어야 혈압 변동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병원 검사에서 왜 이 문제가 자주 놓일까요? 하루 한 번의 혈압 측정과 공복 채혈만으로는 식탁에서의 염분과 산패된 기름 섭취 패턴을 포착하기 어렵습니다. 외래에서는 대충 싱겁게 드세요 정도로 안내가 끝나는 경우가 많고 환자분도 본인이 김을 얼마나 자주 어떻게 먹는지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아 실제 섭취량이 과소평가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구체적인 상황과 실행 방법을 생활 언어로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해법으로 가겠습니다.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짠맛을 줄이고 신선도를 지키고 양을 정해두는 것. 여기에 시니어 친화적인 팁을 더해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먼저 짠맛 줄이기입니다. 마트에서 조미김을 고를 때는 성분표에서 나트륨 수치를 꼭 확인하세요. 비슷해 보여도 제품마다 염분이 다릅니다.
가능하면 저염 제품을 고르고 김을 먹는 날에는 찌개, 라면, 젓갈 같은 강염 항목을 과감히 줄여주세요. 김은 반찬 전체 중 하나일 뿐입니다. 김 때문에 다른 반찬에서 짠맛을 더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물 섭취는 하루에 여러 번 나눠서 조금씩 갈증을 참지 않는 선에서 충분히 하세요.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은 담당 의사와 상의한 기준을 지키셔야 합니다. 다음은 신선도 지키기입니다. 조미김은 개봉 후 공기와 빛, 습도를 만나면 빨리 변합니다. 한 봉을 뜯었다면 미리 정한 기간 안에 드시고 남은 것은 즉시 밀폐해 냉장고로, 가능하면 냉동고로 이동시키세요. 냉동 보관은 바삭함을 오래 지키며 산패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용량을 싸다고 한꺼번에 사기보다 최근 제조된 소포장을 필요한 만큼만 사는 편이 안전합니다. 색이 탁해지거나 보랏빛이 돌거나 기름 쩐내가 난다면 아까워도 버리세요. 버리는 용기가 내 혈관을 지킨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마지막은 양을 정하는 일입니다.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조미김은 하루에 약 510g, 즉 소포장 기준으로 작은 봉 한 개 내외에서 멈추는 걸 권합니다. 숫자로 정해두면 실천이 쉬워집니다. 식탁에 앉기 전에 오늘 먹을 김을 작은 접시에 먼저 덜어두고 그릇이 비면 마치는 식으로 훈련해 보세요. 혼자 드시기 쉽다면 가족과 나눠 먹거나 식사 중간에 김 대신 다른 반찬을 의도적으로 집어 균형을 맞추세요. 치아가 약하신 분은 김을 잘게 접어 천천히 드시고 목에 달라붙지 않도록 물이나 미지근한 차를 곁에 두면 안전합니다. 속쓰림이 잦은 분은 밤늦게 김을 간식으로 먹지 않도록 시간을 조절하세요. 실제 생활에 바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아침에는 밥을 평소보다 약간 덜 담고 김은 손가락으로 세어서 대략 5장 정도만 접시에 올려둡니다. 맵고 짠 국물 대신 싱겁게 볶은 채소나 담백하게 삶은 달걀을 곁들여 염분 총량을 낮춥니다. 김을 한 장 한 장 천천히 씹어 드시되 접시가 비면 추가하지 않습니다. 점심에는 김 없이 드셔도 됩니다. 그 대신 나물과 생선처럼 단백질과 채소를 균형 있게 챙기되 간은 최소로 해보세요. 평소 국물까지 먹는 습관이 있다면 국물은 몇 숟가락만 맛보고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합니다. 저녁에는 낮에 김을 드시지 않았다면 다시 5장 정도만 꺼내 드세요. 저녁 탄수화물은 약간 줄이고 부드러운 두부 요리를 곁들이면 포만감은 유지하면서 염분과 열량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동안 김의 총량을 미리 정해두고 다른 반찬의 간을 낮추는 조합을 반복하면 전체 염분 섭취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간식이 당길 때는 조미김 대신 무염 견과류를 한 줌 정도 또는 제철 과일을 소량 선택하세요. 특히 밤에는 아무리 소량이라도 짠 간식을 피하는 편이 다음날 컨디션에 유리합니다. 타이밍과 조합도 중요합니다. 김은 활동량이 있는 시간대에 드시고 술안주로 김을 많이 먹는 습관은 피하세요. 알코올은 혈압과 심장 리듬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간장 양념과 같이 들어가면 염분 부담이 커집니다. 김을 먹는 날은 커피를 연달아 많이 마시기보다 수분이 충분한 물이나 보리차로 갈증을 해소해보세요. 라면, 찌개, 젓갈과 김의 조합은 의식적으로 끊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조합이 맛있다는 걸 모르는 게 아니라 내 혈관을 위한 선택이라는 걸 스스로 납득하셔야 장기적으로 지속됩니다. 내가 실제로 얼마나 먹는지를 확인하는 작은 놀이를 하나 제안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끝나면 평소 한 끼에 김을 몇 장 드시는지 숫자로 적어보세요. 가끔 0, 하루 한 끼 1, 매 끼니 3. 숫자를 적는 순간부터 조절이 시작됩니다. 이제 4주 로드맵으로 습관을 굳혀보겠습니다. 첫째 주에는 집안에 있는 김을 모두 꺼내 유통기한, 색, 냄새를 점검합니다. 오래된 건 과감히 정리하고 개봉한 제품은 소분해 밀폐하여 냉장 또는 냉동으로 옮깁니다. 이 주에는 내가 하루에 실제로 몇 장을 먹는지 수첩이나 휴대폰 메모에 기록만 해도 충분합니다. 둘째 주에는 하루 목표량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5장까지만 이 목표를 식탁에 메모지로 붙여놓으세요. 김을 먹는 끼니에는 국물과 젓갈을 줄이고 물을 한 컵 더 곁들입니다. 개봉한 김은 그 자리에서 소량 포장 지퍼백으로 나눠 담아 바로 냉장고나 냉동고로 보내는 습관을 완성합니다. 셋째 주에는 대체 전략을 도입합니다. 조미김을 먹던 끼니 가운데 이틀은 무조미 구운 김이나 마른 김으로 대체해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나트륨 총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가능하면 구운 김에도 소금과 기름을 최소화하시고 풍미가 부족하다면 참기름을 한두 방울만 살짝 발라 직접 간을 하되 손끝에 묻어나는 양을 늘 의식하세요. 수분과 활동도 함께 조정합니다. 식사 후 가벼운 걷기를 약 20에서 30분만 더해보세요. 땀이 살짝 날 정도면 충분합니다. 넷째 주에는 전체 식탁을 돌아봅니다. 김뿐 아니라 햄소시지 등 가공식품, 젓갈, 라면 같은 고염 항목이 자주 등장하는지 체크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혈압을 같은 시간대에 두 번 재고 평균을 기록해 보세요. 눈에 띄는 변화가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적어도 세 달은 유지하는 마음으로 가십시오. 중간에 계획보다 더 드신 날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다음 끼니에서 다시 원래 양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덧붙여 치아와 위장이 예민한 분들을 위한 팁도 드리겠습니다.
김이 입천장에 달라붙어 불편하셨던 분은 김을 두세 번 접어 한 입 크기로 작게 만들어 드세요. 물 또는 미지근한 차를 곁에 두고 삼키기 전에 꼭 10번 이상 씹어 침과 잘 섞이도록 하십시오. 위산 역류가 잦은 분은 밤늦게 김을 포함한 간식을 피하고 저녁 식사는 취침 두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예산 측면에서는 소포장이 다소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대용량을 사서 버리게 되는 손실과 산패 위험을 고려하면 결국 소포장과 빠른 소비가 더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짧은 사례 하나만 더 나눕니다. 가명으로 민서 씨, 58세 여성입니다. 김 없이 밥을 못 먹겠다며 조미김을 하루 두 번씩 드셨고 간식으로도 자주 집어 드셨습니다. 혈압은 150대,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다고 하셨죠. 우리는 집에 있는 김을 전부 점검해 오래된 제품을 정리했고 소포장만 사서 냉동 보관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하루 목표량은 5장으로 정하고 저녁에는 김 대신 구운 마른 김으로 바꾸는 날을 이틀 만들었습니다. 한 달 뒤 외래에서 혈압이 135대로 떨어져 있었고 아침 붓기가 덜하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김을 먹어도 마음이 편하다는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생활이 바뀌면 몸도 따라옵니다. 개인차는 있지만 충분히 가능한 변화입니다. 이쯤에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한 끼에 김을 몇 장이나 먹고 있을까? 숫자로 답해보세요. 0, 1, 2, 3. 이 간단한 숫자가 앞으로의 식탁을 바꿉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다시 정리합니다. 첫째, 오늘 집에 있는 김의 상태부터 확인하고 오래된 것은 과감히 정리합니다. 둘째, 오늘부터 하루 김의 목표 개수를 숫자로 정하고 접시에 먼저 덜어 먹습니다. 셋째, 김을 먹는 끼니에는 국물과 젓갈을 줄이고 물 한 컵을 더합니다. 이 세 가지만 해도 일주일 뒤 식탁이 달라지고 한 달 뒤 몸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매일 마시는 어떤 음료가 혈당을 은근히 올릴 수 있는지, 생활에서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부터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편안한 혈압과 가벼운 몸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